하나님의 종이 된다고 하는 것은 교역자들도 마찬가지죠. 교역자, 선교사 다 하나님의 사람들이죠. 하나님의 종들이고. 꼭 선교사, 목사 안 하더라도 일반 평신도들도 일반 성도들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잖아요. 다 똑같이. 그러나 교역자들은 자기 삶을 하나님께 바치는 것이 교역자의 삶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래, 넌 젊은 날에 뭐 했냐, 돈 안 벌고 그러면 뭐라 그럴까? <laughs> 그런 질문을 많이 받아요. 가끔 가다가. 이제 우리가 젊은 날에 지혜롭게 잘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최선을 다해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말씀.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그 다음에 예, 알며,
어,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그들이 한 짧은 요절 속에 두 번 반복되어 있습니다. 항상 얘기하지만 성경을 보면서 반복되는 단어는 매우 소중하다라고 하는 것을 항상 얘기합니다. 그들을 말 속에 나도 포함이 되어 있지요. 나도 포함되어 있지. 음, 양이 목자의 음성을 듣지 못하면, 안 들으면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곧 죽을 수밖에 없지 않아요? 그 영화나 그림 보면은 아주 산 비탈길, 막 바위 틈에서 그 양들이 그 뜯고 뭐 풀 먹고 있죠. 아주 낭떠러지인데 참 기술도 좋아요, 그 양들이. 근데 그 양들이 왜 그러냐면 앞을 못 본답니다. <laughs> 어, 잘 못 본다는 거예요. 낭떠러지인지 뭔지 잘 모른다고 하는 거예요. 그냥 풀만 보고 가는 거예요. <laughs> 풀만 있으면 풀 보고 가는 거예요. 그런 이제 잘 시야가 좀 좁은 그런 양들이 목자의 음성을 듣지 못하면 결국은 그 양은 죽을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 목자가 어, 그 저기 뭡니까, 외국 보면 양들을 보면은 그잖아요. 목자가 아침 데리고 와서 양을 먹이고 또 시내가에 가서 물도 먹이기도 하고 또 풀 먹고 물 먹으면 배부르니까 <laughs> 따뜻한 또 시원한 어, 나무 그늘에 쉬도, 쉬기도 하고, 이렇게 목자의 음성을 잘 따라가면 걱정이 없어요.
걱정이 없어. 우리도 예수만 잘 따라가면 걱정이 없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수만 잘 따라가면 걱정 끝. 뭔 시작?
행복 시작.
아, 할렐루야. 예수만 잘 따라가면 걱정이 없는데 문제는 안 따라가니까 <laughs> 문제가 되는 거예요. 안 따라가니까. 안 따라가니까 거기서부터 문제가 되는, 발생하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는 뭐냐면 목자의 음성을 들을 줄 알아야 될 거예요. 우리 이 목자의 음성을, 제목이 하나님의 음성인데 목자의 음성을 못 듣는다고 하는 것은 바뀌는 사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 사람은 아예 제껴놓으니까. 불신자들이야 뭐, 어? 그 유일신이신 하나님 믿지 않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사람 논할 가치가 없는 것이죠. 문제는 제도권 안에 있는 사람들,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도 똑같이 예배드리고 똑같이 뭐 신앙생활하고 믿음생활 하지만은 하나님 음성을 듣지 못한 사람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문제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된다. 이 양이 목자의 음성을 듣지 아니하면 결국 죽음이잖아요. 죽음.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 신자의 죽음 뭘까요? 육신이 끊는, 끊, 끊어진 게 죽음인가요? 아니죠. 신자의 죽음은 지옥 가는 것이죠. 할렐루야. 어, 우리는 창조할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죠. 그죠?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는 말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존재로 성장, 태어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저기 뭐가 소나 양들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어가지고 하나님 음성을 들을까요? 그들은 그, 그렇지 않지요. 하나님 형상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인간만이 하나님 형상대로 지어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특별한 존재이다. 존귀한 자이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앞에 서 있는 사람 존귀한 사람입니다. 아멘.
아멘.
잘생기시니까 존귀한 사람일까요? <laughs> 그것은 아닌 것 같고, 왜 존귀한 사람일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 있기 때문에 존귀한 사람이다.
아멘.
아멘. 그럼 우리 강도사님도 어떤 사람?
존귀한 사람.
할렐루야. <laughs> 얼마나 존귀한지 몰라요. 어? 세상에 갑부나 뭡니까? 어? 그런 세상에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 갑부들이 하나님 음성 듣나요? 못 듣잖아요. 하나님 음성 듣지를 못하기 때문에 그들의 삶은 결국은 죽음밖에 없잖아요. 그럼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존귀한 사람들이 그런 사람을 부러워할 필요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아멘.
아멘.
어리석은 부자가 될 거예요? 거지 같은 나사로가 될 거예요? 예? <laughs> 할렐루야. 우리는 나사로가 돼야 돼, 나사로가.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하나님 존귀한 자들이다 라고 하는 것을 먼저 서론에서 한번 프레임 위에 올려놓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말은 무슨 말씀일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 말씀을 듣는다라고 하는 그 의미는 뭘 의미할까요? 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 그게 문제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 말씀 우리에게, 우리에게 임하지요. 때로는 설교를 통해서, 때로는 성경 공부를 통해서, 뭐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떨어집니다. 그러면 거기에 대한 반응을 내가 어떻게 하느냐, 거기에 달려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반응에 달려있다. 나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 회개하라고 그래요. 불같이 내려와요. 근데 아무 반응이 없어요. 그러면 그 사람을 가리켜서 하나님 음성 듣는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죠? 나는 죄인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나는 죄인이에요. 거기서 하나님 말씀이 성령이 떨어집니다. 회개하라고 해요. 거듭나라고 합니다. 중생하라고 그러죠. 그럴 때 내 마음에 뜨거운 변화가 일어나고 회개하고 거듭나는 삶을 살고, 회개뿐만 아니라 거듭나는 삶을 살고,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것이죠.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 그 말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달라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이 아무 떨어져도 반응이 없잖아요. 그죠? 그들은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도록 창조된 사람들이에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뭡니까? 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우리 인간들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하나님과 끊임없이 대화하도록 만들어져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인간은, 우리 나는 하나님과 항상 대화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어요.
아멘.
그렇게 창조되어 있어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그래요. 그죠? 하나님 형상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끊임없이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는데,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첫째 조건이 뭘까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아멘.
그죠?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것이죠.
그죠? 내가 강도생과 둘이 앉아가지고 대화하고 있어요. 근데 강도생 음성 못 들어. 그럼 대화가 안 되잖아요. 상대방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내가 대화가 하는 것이고 얘기를 나눌 수가 있는 것이지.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됐기 때문에 하나님과 끊임없이 대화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존재.
아멘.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위해서는 우리는 뭘 들어야 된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우리 인간 자동적으로. 대화의 관계. 그죠? 그래서 요, 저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서 뭐라고 그래요? 한번 읽어보실래요? 계시록 삼 장 이십 절. 음. 아, 옆에 책도 있어요.
응?
옆에 책도 있어. 음. 계시록 삼 장
계시록
이십 절. 그건 다 외울 수 있는 것인지? <laughs> 음.
이십 절.
네.
어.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거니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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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멘.
아멘.
나는 그와 먹고 그와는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과 교제한다고 하는 것을 말하네요. 하나님과 교통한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대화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죠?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문 두드리는데 그 소리를 들어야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 음성을 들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음성을 들어야만이 대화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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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한 전제적인 조건이 무엇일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을까? 전제 조건이 무엇일까? 한다고 한다면 내 모든 자아를 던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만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거예요. 역으로 말해볼까요? 나는 하나님 사랑 안 해요. 근데 하나님 음성을 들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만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거죠. 아멘. 자, 우리가 주일날 교회 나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아멘.
설교를 듣습니다. 말씀을 듣습니다. 왜일까요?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 멀리서, 저 어디죠? 공항, 김포? 어, 김포에서 여기까지 땀 뿔뿔 흘리고, 예. 거기다 그거 또 뭐 이렇게 싸들고, <laughs> 싸들고. 왜냐하면 나는 하나님께 속해 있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속해. 나는 하나님 사랑하기 때문에. 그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말씀 묵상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그렇죠. 하나님 사랑, 하나님에 속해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가 나와서 예배드리고 경배하잖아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다음에 예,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전제적인 조건이 뭐냐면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 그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해야만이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죠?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아, 하나님의 음성 저 사람만 들을 수 있을 거예요. 이 사람, 이런 사람은 못 들어요. 그것이 아니라고 하는. 모든 사람은 전부 하나님의 말씀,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왜냐하면 교회 다닌 사람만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져 있을까요? 아니죠. 밖에 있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은 누구나 모든 사람들이 들을 수 있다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위해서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아, 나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어. 라고 하는 question mark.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지? 여기까지 들어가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을까? 이것은 시대에 걸쳐서 많은 사람들이 연구해온 거예요. 지금처럼 딱 녹음기가 있어가지고 딱 틀어놓으면 예수님 계셨을 때 그때 사람 녹음기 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어? 그때 우리 해오름 선교방송처럼 영상을 찍었더라면 어? 예수님 하시는 걸 내가 쫙 따라다니면서 내가 무슨 일이 있더라도 어? 논밭을 다 팔아서라도 <laughs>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영상 찍어가지고 유튜브에 올릴 건데 참 아쉬워요. 영상 못 찍으면 하려면 녹음기라도 있으면 해놨, 해놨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는 그렇지 못하잖아요. 문제는 사무엘 보세요. 사무엘. 사무엘, 사무엘상 삼 장 일 절 십 절 말씀 나와 있는 말씀인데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들었는데 뭡니까? 엘리야가 확인해 주기 줄 때까지 알아차리지 못했어요. 그죠? 계속적으로 하나님이 엘리야를 부릅니다. 아니, 저기 뭐냐, 사무엘을 부릅니다. 사무엘 불렀는데 하나님 음성이 불러 나왔는데도 사무엘을 듣지를 못했어요. 나중에 누가 확인해 줘요? 엘리가 확인해 주죠. 그때서야, 그때서야 사무엘이 하나님 음성을 듣습니다. 그러니까 이 처음에는 하나님의 음성을 사무엘이 듣지 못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기드온 볼래요? 저 기드온 저 사사기 육 장 십칠 절부터 나와 있는 말씀인데 기드온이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물질적인 계시를 받잖아요. 나라를 구해야 되는 계시를 받았는데 이게 기드온이 의심 믿질 않아요.
그래서 어떤 기적을 요구하잖아요. 그것도 한 번입니까? 세 번씩이나 요구를 해요. 하나님 음성을 들어도 깨닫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고 하는 거예요. 한번 이거 해보세요. 저거 해보세요. 뭐, 어, 아침 이실 오는데 이거는 이실 적게 하고 이거는 이실 안 적게 해주세요. 그것도 한 번만 하는 것이 아니고 세 번씩 연거푸 해가지고, 그죠? 의심하잖아요. 그 표적을 구하잖아요. 하나님의 음성을 이렇게 들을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자세가 전지적으로 갖추어 있지 않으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 들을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문제는 우리가 엘리, 그 사무엘이나, 어, 기드온이 한 것처럼 어떤 음성이 들렸을 때, 음성 들렸을 때 이 말씀하신 분이 하나님이신지 어떻게 알지? 이걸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엘리, 사무엘이 엘리야, 아, 사무엘아, 사무엘 불러도 대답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그 하나님의 음성이 왔을 때에, 하나님의 음성이 내게 떨어졌을 때, 내 마음속에 임했을 때, 내게 왔을 때에, 어? 이게, 어, 이게 왜 하나님의 음성이지? 어떻게 내가 구분할 수가 있지? 어떻게 내가 알 수 있지? 이 부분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핵심, 설교의 핵심은 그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어떻게 내가 구분할 수 있냐? 문제는 기드온과 사무엘이 갖지 못하고 있는 거 우리가 갖고 있어요. 그게 뭘까요? 사무엘도 갖지 못했고 기드온지, 기드온도 갖지 못하고 있는 것 우리가 갖고 있어요. 그게 뭘까요? 완성된 성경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을 가지고 있잖아요. 기드온이 성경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아니죠. 사무엘이 가지고 있었을까요? 완성된 성경을. 그들은 그걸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들이 가지고 있지 않는 성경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읽고 성경을 공부하고 묵상하고 아멘.
아,
그걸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뭘 통해서요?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알 수가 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찾아볼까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한번 찾아보세요. 이것도 외우시는 요절인데 꼭 외워놓으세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려라. 아니, 삼 장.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디모데 후서.
아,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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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멘. 그게 뭐예요? 그게 뭐예요?
아멘.
그게 지침서가 뭐야?
성, 성경 말씀입니다.
성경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성경이에요. 근데 기도원이나 사무실 성경 가지고, 갖고 있지 않잖아요. 우리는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성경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 유익하다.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만드는 것.
아멘.
그게 뭘까요? 성경.
성경.
그렇죠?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는 것. 그게 뭘까요?
성경.
성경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결론 가면 살다 보면은 어떤 결정적인 문제가 있을 때가 있잖아요. 어떤 것을 결정해야 할 때, 이럴 때, 나도 그렇지만 나도 항상 그렇습니다만은 이럴 때 성경은 뭐라고 하고 있지? 이걸 봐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내가 문제를 결정할 때, 어떤 뭘 생각할 때, 어떤 무엇을 할 때, 의문을 가질 때, 그것은 성경은 그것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계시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고 하십니다. 아멘.
아멘.
바로 이런 것들이 뭐예요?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그렇다면 하나님의 음성, 모든, 아까 디모데후서 보실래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만들어준다. 뭐가? 성경이.
성경 말씀.
성경에는 두, 두 가지가 있죠. 첫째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만들어준다. 두 번째는요, 모든 선한 일을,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한다.
하나님 능력을 갖추게 하며
그러니까 성경은 첫째, 어떤 효과가 있다고요?
온전하게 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만들어준다. 둘째는 우리가 선한, 능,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한다.
갖추게 하며 성경 말씀.
그게 뭐예요? 그게 성경이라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예. 그러니까 이런 성경을 우리가 배우지 않고 공부하지 않으면 그럼 어떻게 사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할 수도 없는 것이고 이 땅에 살면서 선한, 선한 일을 행할 능력도 없다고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항상 그죠? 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그 말씀이 내게 임하여 내게 떨어져서 나를 변화시켜 주시는 거예요. 내 삶을 변화시켜 주는 거예요. 어떤 삶으로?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으로.
아멘. 그래서 성령이 내게 임해가지고 막 하면 내가 뭐 다다닥 방언을 하고 <laughs> 예언하고 뭐 그런 것도 있습니다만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이리 보세요. 방언하고 예언 막 했어요. 근데 그러나 하나님 온전한 사람도 못 돼요. 선한 능력도 행, 행할 행사 능력도 없어요. 우리는 그런 사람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성령 사람 얘기할 수 없는 거잖아요. 아멘. 그래서 성경이 무엇이다? 하나님의 음성이다. 아멘. 그래서 집에서 성경을 꼭 하루에 몇 장씩, 우리 강사 하루에 몇 장 보는지 모르겠네. <laughs> 숙제를 내야 되겠네. 매일매일 성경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읽었는가. <laughs> 숙제, 숙제를 내. 섭도 공부하는 것도 중요한데 성경 공부가 더 중요합니다.
아멘.
음, 더 중요해요. 그래서 성경을 하루에 다섯 장씩 읽어야 해요. 세 장씩 읽으면은 일 년 걸린다잖아요. 일 년. 하루에 세 장 읽으면 일 년 걸린대요. 그럼 하루에 여섯 장씩만 읽어도 일 년이면 성경 두 번 뛸 수 있는 거예요. 많이 뭐 뛰어서 좋은 거지 뭐 그 좋은 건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하나님 말씀이 내 이마에 떨어지고 마음판에 새겨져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 아무데나 가고 아무데나 들이받고 강간지 돌밭인지 낭떨어진지 알지 못한 채 헤매이는 어린 종들, 주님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크신 은혜 내려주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멘.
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마에 새기고 마음판에 새기고 손바닥에 새기면서 여호수아에게 그렇게 당부했던 것처럼 너는 말씀을 묵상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우리가 바로 깨닫고 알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성령이 내 마음, 내 손에서 떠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늘 아버지의 말씀 묵상하며 살아갈 수 있는 지혜와 명철함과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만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